요즘에는 천사하면 소설이나 아니면 영화 또는 드라마에 등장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신비로운 존재, 영적인 존재, 때로는 날개가 달려있기도 하고 그리고 때로는 어떤 특별한 능력으로 사람을 도와주기도 하죠. 천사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이 있고 유대교나 이슬람교에서도 천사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 메타트론이라는 천사가 유대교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천사라고 하기도 하고요. 어쨌든 많은 천사들이 있어서 우리도 천사에 대해서 9가지 품계로 나누기도 하죠. 그러나 교회에서 공식적으로 우리가 언급할 수 있는 천사는 세 분이죠. 대천사로서 미카엘, 가브리엘, 라파엘입니다. 이 셋 위의 천사의 이름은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면 왜 그럴까요? 천사라는 존재는 아주 특별한 존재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고 전설이 있고 성경에서도 드러납니다. 수많은 천사들이 있다는 거죠. 그 중에서도 대천사가 7이 있는데 거기에서 유명한 천사 바로 미카엘, 가브리엘, 라파엘이죠. 미카엘 천사는 다니엘서나 신약의 유다 그리고 요한묵시록에 등장을 합니다. 미카엘 천사의 역할이라는 것은 무엇보다도 악의 세력과 싸우는 거죠. 왜 싸우죠? 바로 인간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느님의 종으로서 인간을 보호하고 사탄의 세력과 싸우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카엘이라는 천사는 누가 하느님과 같으냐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름으로 인간을 보호하기 위해서 악의 세력과 싸우는 존재, 특히 성미술에서는 커다란 창을 들고 사탄으로 표현되는 묘사되는 뱀의 머리를 찌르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전투 때에 미카엘 천사와 그의 부하 천사들이 용과 싸운다. 하느님의 군대로서 이렇게 묘사되어지고 있습니다. 미카엘 천사는 인간을 보호하고 인간을 수호합니다. 그래서 특히 임종 때에 미카엘 천사에게 의탁하는 영혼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무엇보다 미카엘 천사는 하나님의 용맹을 드러내면서 인간을 보호하기 위해서 사탄과 싸우는 존재, 이렇게 우리는 알고 있죠. 1884년에 10월 13일에 레오 13세 교황께서 바티칸에서 미사를 봉헌하고 조그만 경당에서 미사를 봉헌하고 미사 끝에 퇴장을 하다가 제단 끝에서 잠깐 멈추십니다. 10분 정도 멈춰 있었다라고 그래요. 추기경님들과 다른 분들이 깜짝 놀랐죠. 아니, 교황님께서 왜 저러시지? 하지만 가만히 서 계시기 때문에 아무도 방해할 수는 없었습니다. 계속 그렇게 서 계시니까 의아하게 바라보는데 10분 정도 지났을 때 갑자기 교황님의 안색이 하얘졌대요. 그리고 급히 어디론가 가셨다고 합니다.
너무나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기다리는데 교황님께서 나와서 하신 말씀이, 내가 미사 후에 퇴장을 하다가 갑자기 어떤 소리를 들었다. 감실 쪽에서 소리가 나는데 두 음성이었다. 하나의 음성은 부드럽고 온화했지만 하나의 음성은 굉장히 거만하고 공격적이었다. 거만하고 공격적인 목소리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제가 당신의 교회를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온화한 목소리가, 그래? 네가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거만한 목소리가 제게 75년이나 100년이 주어진다면 당신의 교회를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저에게 그런 권한을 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온화한 목소리가 그래, 그러려무나 라고 응답을 했다고 해요. 온화한 목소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이었고 거만한 목소리는 사탄의 음성이었다는 거죠. 감실 근처에서 이 소리가 들렸다는 것, 마치 욥기를 우리가 연상할 수 있는 것처럼 욥기에서도 욥이 천상에서 하느님 곁에 있었죠. 하느님의 신하로 그려집니다. 그러면서 욥이라는 사람을 시험하겠다 하면서 하느님께 허락을 받는 것처럼 사탄이 예수님께 허락을 받고 있는 환시를 체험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랬을까요? 왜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허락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그래, 네 마음대로 해라 하면서 나 몰라라 하신 걸까요? 죽음의 힘도 교회를 무너뜨리지 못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죠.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우시면서 죽음의 힘도 누르지 못하고 없애지 못할 것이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함께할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우리를 내어준 것이 아니라 마음대로 해봐라. 그래, 그렇게 해. 그러나 내가 함께하면서 보호하겠다 라는 말씀인 거죠. 하느님의 방식은 바로 이렇습니다. 사탄은 하느님과 대적하는 것이 아니죠. 선과 악의 싸움은 그렇습니다. 사탄이라는 존재는 으르렁대는 사자처럼 먹이를 찾아 돌아다닙니다. 그러다가 먹이를 발견하면 덮치죠. 그런데 사자는 어떤 방식으로 사냥을 하죠? 용맹스럽고 대단한 동물은 건드리지 않죠. 왜냐하면 자기도 다칠까 봐. 그래서 누구를 노립니까? 허약하거나 어리거나 무리에서 떨어지는 것들을 노린다는 거죠. 사탄도 이와 같습니다. 하느님과 맞서는 존재가 아니라 인간을 하느님으로부터 떼어놓는 존재, 인간을 덮치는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하느님을 없앤다고 말하지 못하고 무엇을 없앤다고 말하죠? 당신의 교회를. 교회는 무엇입니까? 하느님을 믿는 공동체죠. 즉 사탄의 목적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같이 죽자죠. 원래 사탄은 천사였다라는 설이 있죠. 빛의 천사 루치펠이 타락해서 사탄의 무리가 되었다라는 그런 설이 있습니다. 사탄이라는 뜻은 뭡니까? 유혹하는 자죠. 방해하는 자예요. 그래서 사탄이라는 존재는 무섭고 그리고 포악하고 악랄하고 이런 존재이기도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방해하는 존재다. 유혹하는 존재다. 인간을 유혹해서 하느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지게 함으로 인해서 어떻게 하는 존재? 죽게 만드는 존재라는 거죠. 사탄이라는 존재는 원래는 천사였지만 타락해서 죽어야만 되는 존재가 되었어요. 근데 왜 타락했다라고 하죠? 교만하기 때문에. 사탄이 하느님의 뜻을 거스르려고 하느님의 백성을 죽음으로 이끌려고 할 때 미카엘 천사가 이렇게 말했대요. 누가 하느님과 같으냐? 그래서 미카엘 천사와 사탄은 세상 끝까지 전투를 하면서 결국은 누가 승리한다? 미카엘 천사가 승리하는 거죠. 왜냐하면 하느님께서 힘을 주셨고 하느님에 대한 신뢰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탄이라는 존재는 하느님의 은총을 받으면서도 교만하고 시기했기 때문에 결국은 죽어야만 되는 사탄의 존재로 전락했다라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즉 사탄이라는 존재는 인간을 죽음으로 이끄는 방해하는 자, 유혹하는 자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사탄과 맞서는 천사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입니까? 즉 하느님과 사탄의 싸움이라기보다는 천사와 사탄의 싸움이라고 이해하는 것이 훨씬 더 쉽다라는 거죠. 천사는 무엇을 하는 거죠? 인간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겁니다. 즉 존재이기도 하지만 역할이기도 하다는 거죠. 교황님께서 환시를 체험하고 나서 급히 가서 쓴 것이 바로 성 미카엘 기도문이죠. 구마 기도할 때 많이 쓰인다라고 하죠. 그래서 교황님께서는 미사 끝날 때마다 이 기도를 바쳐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 이후로 이 기도를 바치다가 거의 몇십 년 동안 바치다가 이제는 의무가 되지 않았지만, 그래서 성 미카엘 기도문 들어보셨어요? 성 미카엘 대천사님, 싸움 중에 있는 저희를 보호하소서. 사탄의 악의와 관계에 대해 저희의 보호자가 되소서. 오 하느님, 겸손되이 간청하오니 그를 감금하소서. 천상군대의 영도자시여, 영혼을 멸망시키기 위해 세상을 떠도는 사탄과 모든 악령들을 지옥으로 보내소서. 아멘. 이것이 성미카엘 대천사께 드리는 기도문입니다. 처음에는 라틴어로 쓰여졌고 그 다음에는 각 나라 말로 번역이 되었죠. 우리가 영화를 볼 때나 또는 소설을 볼 때 라틴어로 구마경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전에 그 무슨 뭐였죠? 그 우리나라 영화 중에서 검은 사제들, 거기에서도 이렇게 막 외우는 라틴어 있죠? 이게 몇 가지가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성 미카엘께 드리는 기도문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구마 기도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기도를 바쳤어요. 사탄의 목적이 뭐라고 했죠? 하느님으로부터 떼어놓는 거다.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하게 하는 거다. 근본적으로 어떤 마음을 없애는 겁니까? 듣는 마음을 없애는 거죠. 하느님께 순명하지 못하도록, 겸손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사탄이 그러했기 때문에. 그래서 사탄은 인간과 함께 뭐하자? 같이 죽자는 존재예요. 자기만 죽을 수 없기 때문에 이에 대항해서 천사가 우리를 보호하고 하느님의 뜻을 이루면서 하느님의 일을 하는 존재가 누구다? 바로 천사라는 거죠. 그래서 미카엘 천사는 악의 세력과 싸우면서 특히 임종 때에 우리를 수호하는 그런 천사입니다. 또 가브리엘 천사가 있죠. 가브리엘 천사는 어떤 존재죠? 미카엘 천사하고 더불어서 다니엘서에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신약에서도 등장을 합니다. 보통 다니엘이 보았던 환시나 예언에 대해서 해설해주는 존재, 즉 하느님과 인간을 이어주는 중개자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인간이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서 설명해주는 존재라는 거죠. 인간을 위해서 하느님께 기도하는 존재, 그리고 기쁜 소식을 인간에게 전해주는 존재. 가브리엘 천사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인간에게 전해주지만 그 핵심은 뭐였죠? 기뻐해라, 행복해라, 하느님께서 함께 하신다. 즉 가브리엘 천사는 단순히 어떤 소식만을 전하는 존재, 정보만을 주는 존재가 아니라 인간에게 확신을 주는 거죠. 어떤 확신입니까? 하느님께서 함께 하신다. 그러니 기뻐해라. 즈가리아나 성모님께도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소식을 전해주었죠. 그럴 때 성모님께서는 그 이야기를 듣고 믿으셨죠. 처음에는 믿지 못했지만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그분께는 불가능한 것이 없다라고 하니까 믿습니다. 근데 즈가리아는 믿지 않았죠. 아니, 내 나이가 몇인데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겠습니까? 세례자 요한의 탄생을 알렸을 때 즈가리아는 사제이면서도 믿지를 못합니다. 왜? 자신의 나이가 많았고 부인의 나이도 많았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그랬더니 뭐라고 합니까? 가브리엘 천사가 나는 가브리엘이다. 때가 되면 이루어질 일을 네가 믿지 못했으니 그때까지 말을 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해서 혀를 묶어놓죠.
나중에 세례자 요한의 이름이 정해진 다음에 그때 혀가 풀리지 않습니까? 즉 가브리엘 천사는 어떤 존재다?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 가지 자료나 이런 것들을 보면 가브리엘 천사가 소식을 전해주고 메시지를 전해준다라고 나오지만 핵심은 뭡니까? 저는 여러분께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가브리엘 천사는 어떤 단순한 소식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그분의 이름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러니 믿고 동참해라 라고 하면서 인간에게 하느님을 전해주는 존재. 그래서 어떤 뜻이 있죠? 하느님의 사람, 하느님의 영웅, 하느님께서 당신의 능력을 드러내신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파엘 천사는 어때요? 가장 구체적이죠. 토빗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인간과 함께하면서 여행할 때 보호해주는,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주는, 그리고 사람을 치유하는 존재. 근데 라파엘 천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7대 대천사 중에 하나이다. 하느님 옆에서 그분께 시중을 드는 그런 대천사 중에 하나이다라고 밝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라파엘 천사는 그래요. 사람들을 보호해주고 치유해주고 이런 모든 것들이 자신의 호의가 아니라고 하죠. 이 모든 것들이 하느님께서 원하시고 그분께서 시키신 거다. 그러니 어떻게 해라? 늘 하느님을 찬미하고 하느님을 찬송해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즉 나에게 고마워하지 말라. 나를 대단하게 여기지 마라. 나는 오로지 하느님의 뜻대로 할 뿐이다. 그러니 오로지 누구만을 찬미해라? 하느님만을 찬미하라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대천사들은 어떤 존재다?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그렇게 말하죠. 천사를 이해할 때 존재로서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역할이다. 그들의 존재 자체가 역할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천사 중에는 세라핌이 있고 케루빔이 있다. 그리고 대천사가 있고 여러 등급이 있다. 이거 알라는 게 아닙니다. 천사는 오로지 어떤 면에서만, 하느님과 관계되는 면에서만 우리에게 자신들의 모습을 드러낸다는 거죠. 하느님 없이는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카엘, 가브리엘, 라파엘에서 엘은 뭘 의미하죠? 하느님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호기심이 있기 때문에 천사는 어떤 존재일까, 어떤 능력이 있을까, 그래서 여러 가지 관심을 갖기 때문에 소설이나 영화를 통해서 천사를 접하기도 해요. 근데 어떻게 본다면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왜냐하면 사탄의 목적이 뭐라고 했죠? 인간을 하느님으로부터 떼어놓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구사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첫 번째는 그거예요. 사탄은 없어.
사탄은 그냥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존재야 하면서 자신을 허구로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 뭐라고 했죠? 방해하고 유혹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뭘 방해하는 겁니까? 하느님 안에 머물기를 방해하는 거죠. 근데 요즘 보면 어때요? 사탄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마치 사탄을 멋있게 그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을 우리는 잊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본다면 사탄의 모습이 인간의 모습이다. 우리 안에도 악함이 있고 우리 안에도 그런 게 있지 않냐. 어쩌면 사탄이라는 존재는 솔직한 존재다. 화가 날 때는 화를 내고 슬퍼질 때는 슬퍼하고 이렇게 하면서 감춘다기보다는 드러내는 거다. 세상을 살면서 나를 드러내지 못하고 몸도 병들고 마음도 병드는 거죠. 오히려 사탄이 어떻다? 솔직하다 하면서 사탄의 모습에 대해서 왜곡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소설이나 그런 영화나 드라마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렇게 하면서 점점 결과는 어떻게 된다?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진다는 거죠. 사탄의 머리는 굉장히 명석합니다. 인간이 뛰어넘을 수 없다는 거죠. 인간을 이길 수 없어요. 다만 어디 안에 머물 때? 하느님 안에 머물 때. 사탄이 노리는 사람은 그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오로지 하느님 안에 머물 때만 사탄을 피할 수 있고 이길 수 있다는 거죠. 하느님의 힘으로 인해서 옆에서 천사들이 그렇게 도와주는 겁니다. 천사라는 존재는 하느님과 연관이 되어 있어서 인간을 보호하고 하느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탄과 대적하고 인간을 이끌어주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근데 천사에 대해서도 자꾸만 그 능력에 관심이 있고 점점 뭔가 교회 가르침을 벗어나서 천사를 숭배하거나 아니면 천사에 대해서 특별한 감정을 가지고 자꾸만 이상한 것을 추구하다 보면 결국은 어떤 결과가 되죠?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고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하고 겸손하지 못하고 듣는 마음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는 천사가 자신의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결국은 사탄의 역할을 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천사는 극히 절제하죠. 자신에 대해서 드러내기를 완전히 절제합니다. 왜? 인간이 왜곡할 수 있기 때문에. 천사의 목적은 오로지 무엇이죠? 한 분이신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고 그분을 찬미해라. 그리고 오로지 그분께 순종해라. 이것이 천사의 메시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 이런 것들 많지만 정신 차려야 됩니다. 중요한 건 무엇이다? 하느님 안에 머무는 것이요. 어떤 마음을 갖는 것이다? 듣는 마음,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하느님의 뜻 안에 머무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바로 이것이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느님 안에 머물면서 그분을 찬미하는 것이다. 절대로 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천사에 대해서 많이 알고 싶으시죠?
알 필요 없어요. 목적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느님 안에 서느냐, 하느님과 대적하느냐, 그리고 방해하고 유혹하는 존재가 되느냐, 아니면 하느님께 이끄는 존재가 되느냐에 따라서 나 또한 존재는 아닐지라도 역할로서 누가 될 수 있다? 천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또 누가 될 수 있다? 사탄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천사는 기본적으로 하느님과 함께하지만 사탄은 하느님과 함께하지 못한다는 거죠. 하느님과 함께할 때 우리는 어디로 가죠? 생명으로 갑니다. 생명은 뭘 의미하죠? 기쁜 거예요. 즐거운 거예요. 행복한 거예요. 그렇다면 생명과 반대되는 죽음은 무엇입니까? 이것과 반대되는 거죠. 행복하지 않은 겁니다. 기쁘지 않은 겁니다. 그러면서 나만 죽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죽이는 거죠. 왜? 사탄은 어떤 존재니까? 같이 죽자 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천사는 어떤 존재다? 하느님과 함께 살자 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중요한 건 천사는 누가 있고 어떤 능력이 있는가, 사탄은 누가 있고 어떤 능력이 있는가, 이게 아니라 나는 천사인가, 나는 사탄인가, 하느님과 함께 살면서 지금 행복한가, 아니면 사탄처럼 나도 죽고 너도 죽자 하면서 자꾸만 어둠 속으로 가는가, 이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천사가 되고 싶으세요? 아니면 악마가 되고 싶으세요? 질문을 질문이라고 하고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천사 되죠? 날개 달면 됩니까? 아닙니다. 천사는 늘 하느님과 함께 했다는 거죠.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다는 겁니다. 즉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하느님의 뜻을 따르면서 순명하면서 살아갔다는 거죠. 그럴 때 하느님 안에 머물 수 있는 것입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천사처럼 세상을 살아가십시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죠. 그러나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분 안에서 듣는 마음으로 머물기 때문에 우리는 대단합니다. 왜? 하느님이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사탄은 끊임없이 방해하고 유혹합니다. 우리를 하느님으로부터 떼어놓기 위해서 천사들은 하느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를 도와주죠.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듣는 마음으로 하느님 안에 머물 때 우리도 천사로서 지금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무엇보다 하느님을 신뢰하면서 그분 안에 머무십시오. 듣는 마음으로 미사, 말씀, 기도 안에 머무십시오. 최선을 다해서 그분의 뜻을 실천하십시오. 나머지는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